안녕하세요. 장르만 치과의 김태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치아 보철 재료 4가지 중에서 지르코니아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반 지르코니아와 요즘 많이 쓰는 반투명의 지르코니아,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투명 지르코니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부해 보고자 합니다. 지르코니아 재료는 인조 다이아몬드라고 불릴 만큼 세라믹 중에서 가장 강도가 강한데 약간 무른 성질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무르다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좀 무른 성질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잘 안 깨집니다. 처음에는 지르코니아가 매우 탁한 색깔이었으나 점점 발전해서 지르코니아의 빛투과율도 높아지고 현재로서는 어금니, 앞니 모든 부위에 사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재료가 되었지요. 초창기의 지르코니아를 증례를 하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르코니아 코어라고 하는 내부에 들어가는 프레임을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위에 포셀린이라고 하는 도재를 올림으로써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내부는 지르코니아로 만들고 겉에는 포셀린을 얹은 이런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브릿지가 제일 뒤 치아에 포셀린이 깨져나가고 또 몇 년 지나선 지르코니아까지 깨지는 경우도 이제 발생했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지르코니아가 좀 얇았기 때문에 이제 깨진 경우가 되겠는데요. 이 환자분은 이쪽 부위를 끊어서 이 가운데는 임플란트를 심고 제일 뒤에 치아에는 다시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시작해 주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전체가 다 지르코니아가 된 그런 크라운을 씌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풀 지르코니아 크라운이라는 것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는 그 위에 포셀린을 얹히지 않기 때문에 포셀린이 깨지거나 이제 그런 이제 염려도 줄고요. 전체적으로 지르코니아 두께도 증가하기 때문에 지르코니아가 또 깨질 가능성도 좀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요즘 유행하는 반투명 지르코니아나 전치부에서 사용하는 투명 지르코니아보다는 그렇게 예쁘진 않기 때문에 어금니부에서 국한해서 쓰는데요. 특히나 이 환자분에서 보시다시피 양쪽 위에 어금니 부위를 임플란트를 심고 기둥을 세워서 그 위에 보철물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긴 형태의 그 브릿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미성도 중요하지만 강도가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일반 지르코니아를 이용해서 시술을 해주는 것이 좀 더 장점이 있겠습니다.
원장님, 반투명 지르코니아는 어떤 건가요?
용어가 반투명이라고 해서 정말 투명한 건 아니고요. 예전 지르코니아보다는 좀 더 투명하기 때문에 좀 편의상 반투명 지르코니아라고 했습니다. 앞니, 어금니 부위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브릿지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도가 일반 지르코니아보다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금니의 긴 브릿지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좀 안전합니다.
반투명 지르코니아를 이용해서 앞니 임플란트의 크라운 치료를 해드린 증례인데요. 보시다시피 우측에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 심은 다음에 지르코니아 지대주를 연결하고 반투명 지르코니아를 이용해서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시작해 주었는데요. 옆에 치아와도 잘 어울리는 그런 형태가 되었고요. 또 하나는 이와 같이 아래쪽 앞니하고 어금니 부에 심하게 이가 없는 분이 있으신데 이 경우에 임플란트를 심고요. 최종적으로 앞니 부에 반투명 지르코니아를 이용해서 브릿지를 해드렸고, 어금니 부에는 브릿지가 아니고 크라운 형태로 반투명 지르코니아를 이용해서 이제 시작을 해드렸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투명 지르코니아는 어떤 건가요?
투명 지르코니아는 최근에 이제 개발된 지르코니아인데요. 말 그대로 투명도가 지르코니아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올세라믹 크라운에 육박할 정도로 투명도가 좋기 때문에 앞니 크라운을 제작할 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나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앞니 크라운에만 국한해서 쓰셔야 되고, 뭐 브릿지라든가 어금니에 쓰시면 안 됩니다. 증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 환자분은 양쪽에 PFM 크라운 색상이 어울리지 않아서 그것을 뜯고 새로 이제 보철물을 만들기를 원하셨는데요. 양쪽을 투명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이용해서 시작해 드렸습니다. 이 환자분은 옆에 치아가 탁한 색깔이 아니고 투명도가 높은 치아이기 때문에 이 재료를 선택해서 아주 성공적으로 잘 해드렸고요. 7년이 지난 경우에도 색상의 변화도 없고 또 치아가 깨지지도 않고 잘 쓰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증례를 보시면 이쪽 크라운이 임플란트 크라운입니다. 2009년도에 제가 해드렸던 일반 지르코니아 크라운에 포세린을 얹어서 해드렸던 크라운인데요. 좀 색상이 좀 탁하고 어두운 면이 있어서 환자분이 2014년도에 다시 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뜯어내고 본을 뜬 다음에 이제 투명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이용해서 끼워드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인접치와 비슷하게 투명하고 심미적인 그런 크라운을 만들어 줄 수 있었고요. 7년이 지난 다음에도 보시면 색상이 변한 것도 없고 또 구조가 깨지거나 그런 것도 없이 잘 쓰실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개발된 레이어드 지르코니아라고 있습니다.
완전 신상이네요.
신상이죠. <laughs> 네. 그 레이어드 지르코니아는 뭐냐면, 지르코니아가 원래 한 가지 색상으로만 돼 있는데 이 레이어드 지르코니아는 한 세 가지 색상으로 층층별로 이렇게 돼 있어서 보시다시피 이 어금니 부위가 다 레이어드 지르코니아거든요. 잇몸 쪽에 가까운 부위하고 중간 부위하고 끝 부위가 색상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이제 지르코니아를 이제 조합해서 만든 이제 지르코니아, 레이어드 지르코니아고요. 씹는 면에서 보게 되면 오히려 더 하얗고 심미적이죠. 잇몸 쪽으로 갈수록 좀 더 어둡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작한 레이어드 지르코니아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가지 지르코니아 재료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각광받고 있는 지르코니아 재료는 강도도 높고 투명도도 상당한 그런 반투명한 지르코니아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래서 앞니나 어금니 가릴 것 없이 그 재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반투명 지르코니아는 어금니의 긴 브릿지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안전하고요. 투명 지르코니아는 앞니 부위의 크라운 부위에만 사용하시게 되면 아주 심미적인 보철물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 지르코니아는 강도가 이제 특히 강하기 때문에 어금니의 긴 브릿지를 하실 때는 그 일반 지르코니아가 아직도 장점이 많고요. 그리고 초창기의 지르코니아보다는 좀 색상이 좀 더 예뻐졌기 때문에 일반 지르코니아를 쓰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께서 지르코니아 관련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잘 판단하셔서 치료받으시게 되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